밥.
님들 진지하게 지금 성우 실력으로 예선 뚫기 가능임.
슈림프 버거. 점수 올려야 되니까 내일까지는 다이어트 그냥 유지. 아, 감튀는 살찌는데. 근데 이미 쪄서 괜찮아? 충분히 할 수 있어. 지금 마음껏 비웃어. 어차피 끝날 때는 진짜로 1000점 대회 컷 맞추셨네. 대단하세요. 라는 말이 절로 나올 테니 그냥 지금 마음껏 비웃어. 동남풍이 불기 시작했다. 드디어. 방송 시작 12시간 만에 드디어 동남풍이 불기 시작했어. 대회 신청 막혔다고? 대회 신청이 왜 막혀? 9시까지인데? 아니야. 그거 저거 근만이 확인해줬어. 9월 2일까지로. 신청 페이지 들어갔는데 close 돼 있다고? 다시 열리겠지 뭐. 아니 애초에 그 공지가 9시까지로 돼 있는데 뭐. 로드맵에 1일까지로 돼 있다고? 그러면은 신청을 먼저 한 다음에 점수 컷을 2일까지 맞춰라 그 뜻이었어?
그냥 밤새서 롤체 했음 청년 크크크크크크크크크.
그럼 다음 대회 신청은 언제예요? 싹싹 빌게요. 제발요. 한 번만 연장 신청하게 해주세요. 제발요.
님들 이분 어제 15시간 동안 점수 쥐빠지게 올렸는데 대회 접수 어제까지였다는 거 사실이에요?
차라리 점수라도 못 올리면은 이번 거는 포기하자. 점수도 안 되네 라고 할 텐데 점수도 맞췄는데 씨. 가고 올게요. 저녁에 봐요. 먹고 죽자 그냥. 오늘 1차로 소꼬리찜 7만원짜리 먹고 2차로 피자까지 먹자. 소꼬리찜 끓여올게요. 욕하고 있으세요. 끓이기 전에 모습은 이렇습니다. 예. 근데 누구 탓할 거는 아니야. 그냥 내가 병신짓 하는 거니까 내 잘못 맞고. 니들이 문제야, 니들이. 내 방 시청자들이면은 확인해서 알아서 딱 알려줬어야지. 니들이 문제야, 니들이. 오늘의 저녁 메뉴는 소꼬리찜입니다. 소꼬리찜. 제 마음을 치유하겠습니다. 이거는 약이에요, 약. 사실상. 어우.
약은 성실했는데 잘한 사람이 아플 때 먹는 거고 님처럼 나태함으로 말미암아 이를 그르친 사람한테 필요한 약은 매 아닌가요?
위고비 때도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마운자로는 진짜 즈부이네.
미나리.
빨뚜는 취향이 안 맞으신가요?
아, 빨도 좋아해요.
나 진짜 이해가 안 가는 게 왜 지가 잘못해놓고 소꼬리찜이라는 상을 받는 거임. 신청 성공해야 저거 먹을 자격 생기는 거 아님?
근데 병신짓은 본인이 했는데 약을 왜 본인한테 줌? 넌 걍 소꼬리찜 부모님들이고 옆에서 자린고비나 해라 크크라고 채팅 친 새끼는 나가라 진짜.
피자를 미리미 시킬까? 이걸로 부족할 것 같은데. 아, 수제비사리. 수제비사리. 어우. 아, 열정만큼은 그 누구보다 뛰어났어. 병신인 것뿐이지. 와. 아, 못 참겠다. 아.
그래도 예선 광탈하고 변명 드는 시간 아껴서 괜찮다고 채팅친 넌 나가라.
스포 9월 말 대회는 접수는 했지만 점수 컷 못 맞췄다면서 맛있는 거 먹을 예정. 크크크 뭐 먹을지 추천받죠. 이응이응.
와. 볶음김치. 마음의 스트레스가 사라지기 시작한다. 아, 씨. 야. 피파 요즘 배율 제일 좋은 게 뭐야? 뭐가 지금 피파 지금 배율 제일 좋냐? 와. 자, 발라낸 소꼬리 고기를 숟가락 위에 얹고 와사비를 이렇게 쳐가지고
솔직히 이 돼지 그냥 소꼬리찜을 먹고 싶었던 거 아님? 그냥 말하고 먹지 왜 대회까지 난리니?
국물이 그냥 소주를 마시고 있는데 알아서 해장이 돼. 미쳤어. 미나리에 와.
정호님 이렇게 늦은 시간에 그렇게 과식하시면 안 되세요. 저녁에는 소식하셔야 수면에 방해가 되냐?
닥쳐, 오늘 첫 끼야. 첫 번째 음식이야. 아직 많이 남았어. 오늘 그냥 먹다 죽을란게.
영왕님 대회컷 맞췄나요?
대컨 맞췄어요. 근데 이거 소꼬리라는 게 어디 부위야? 존나 맛있다. 이 소꼬리찜 이게 소꼬리가 이게 어디 부위요? 존나 맛있네. 그냥 진짜 소꼬리라고? 근데 왜 뼈가 있어 소꼬리에? 꼬리에도 원래 뼈가 있냐?
예, 이제 정신 나갔네.
빨리 결혼해야겠다. 관리 이런 걸 잘 못하니까 내가 열심히 게임하고 돈 벌고 아내가 이제 이런 걸 관리를 해주는 거지, 스케줄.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은데. 피자 시키자. 템포 늦겠다. 맛있다. 맛있어. 아, 병신인가 씨발. 뉴스에서 떴을 때 수능날 고사장 그 잘못 찾아가는 그런 놈들 보면서 와, 쟤들은 무슨 생각으로 인생을 사는 걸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나네 씨발. 그게 나야. 나도 내가 병신 같은데 보는 너네들은 내가 얼마나 병신처럼 보일까. 씨발 상상하기도 힘드네. 눈앞에 있는 이 새끼 진짜 병신 새끼다. 아, 술 그만 마실래. 술을 마시면은 배가 차가지고 음식을 더 못 먹어. 나는 지금 오늘 음식을 먹어야 돼. 음식으로 그냥 스트레스를 풀어야겠어. 9월 말까지 대회 신청 그 기간이 좀 여유가 있으니까 그 사이에 합방이나 하겠습니다. 맛있긴 뒤지게 맛있네. 별미긴 하네 소꼬림. 별미긴 해. 1부 끝. 2부 파파존스 페페로니 엑스트라 치즈 블랙 올리브 추가. 기다리겠습니다. 아, 점수 컷이라도 못 맞췄으면 이렇게 화나진 않을 거야. 내 능력 부족이고 실력 부족이니까 다음엔 잘해야지 라고 생각을 할 텐데 점수 컷도 존나 압도적으로 그냥 맞춰버렸어.
9월 말 대회 실패하고 명절 때 얼마나 먹어제낄지 궁금하네. 이응이응.
내일은 점심으로 파리바게트를 먹겠습니다. 아, 피자 언제 와? 미리 시킬걸. 아, 이래서 템포 끊기지 않게 그냥 미리 시켜야 되는데. 오늘 멤버십 리셋된 날 아닌가? 9월 1일이니까 그치? 멤버십 좀 질러야 되겠다. 생각해보니까 맞네. 오늘 멤버십 리셋되는 날이네. 아, 소꼬리찜 이거 들킨 거 아빠한테 그거 들켰거든? 내일 먹을 샐러드라고 이게 둘러댔단 말이야. 근데 피자까지 들키면 나 진짜 죽는데. 은밀기동으로 좀 갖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이거까지 들키면 내가 좆되는데 이거. 미나리 있으면 이게 샐러드지 뭐가 샐러드요.
그냥 죽어.
소꼬리 칼로리 좆된다고? 개소리 하지마. 무슨 소꼬리가 단백질인데 이게 어떻게 칼로리가 높아. 이거 하나 1000칼로리 정도 먹은 거네. 이게 첫 끼인데 뭐 한 끼만 먹을 건데 뭐 피자 뭐 한 판을 내가 다 먹을 것도 아니고 뭐 좀 적당히 먹고 또 빙수 먹고 뭐 그래야 되니까 뭐. 진짜 새벽에 미쳤었다니까? 이거 봐봐. 최근 20판. <clears throat> 어쩐지 운수가 좋더라니. 더럽게 오래 걸리네. 배달이 1시간 만에 온 피자. 와. 피자는 근데 식으면 더 맛있어. 맛있다. Garlic dipping sauce. 아까 소꼬리찜 먹을 때가만 해도 조금 슬펐는데 FC 온라인 잔디 향 좀 맡으면서 피자까지 들어보니까 슬픔이 조금씩 이제 슬슬 좀 줄어들기 시작하네. 뭔가 좀 디핑 소스. 아. 인생 뭐 있냐? 다음 대회 꼭 우승해볼게 내가. 네. 슬슬 배부르다. 어? 슬슬 배불러. 라스트. 요거 반판은 내일 아침에 먹어야 되겠다. 라스트.
템포 끊겨서 많이 못 먹네.
템포 안 꺾이게 쭉 먹었으면 아마 한 판 다 먹었을 것 같은데 이게 공복 1시간을 거치니까 좀 배가 불러져가지고 이게 템포 맞았으면 이거 다 먹은 건데. 요거는 내일 아침 마무리 디저트 태극당옛날빙수.
그냥 뭐든 먹으려고 일부러 접수 안 한 거 아니냐?
요즘 너무 소식하고 살았는데 오랜만에 고삐 풀린 거 마냥 이렇게 먹으니까 또 기분이 좀 풀리네. 좋아 좋아.
운동으로 스트레스를 풀면 안 되나요? 라는 채팅은
아니 근데 운동으로 스트레스를 어떻게 풀어? 말이 안 되잖아. 운동은 하기 싫은데 운동을 하면은 스트레스가 더 쌓일 거 아니야. 어떻게 운동으로 스트레스가 풀어? 나는 오히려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50살까지 프로게이머를 할 건데 지금보다 더 큰 무대에서 이런 실수를 하는 것보다 소규모 컵 대회에서 이런 실수를 해서 다시는 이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어차피 50살까지 그 프로게이머를 할 거니까. 든든하게 먹었으니까 건설적인 축구 이야기를 하면서 드넓은 잔디를 좀 뛰면은 소화가 되겠지? 진짜 어제 오늘 멘탈이 나가가지고 하면 안 될 행동들을 다 했다. 해서는 안 될 모든 것들을 다 하고 있어.
앞으로 다이어트 계획이 어떻게 되시나요?
모르겠어요. 평생 너네랑 피파하고 체스하다가 그냥 늙어 죽지 뭐 씨발 모르겠다 나도 이제. Honey, oh honey, 많이 보고 싶어. 그 누구의 가슴에서 울고 있나요? Honey, oh honey, 슬픔 속을 떠나.